안녕하세요. kongalmam입니다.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이고요. 제가 칠월 이십사일 월요일날 난자 채취를 했어요. 난포가 네 개 보였는데 어, 세 개가 공난포여가지고 하나만 채취가 됐고, 보통 제가 다니는 병원은 포켓 어플에서 난자 채취한 다음날 오후 네 시면 업데이트가 돼요. 그러면서 수정란 개수가 뜨는데 지금까지 다음날 안 뜬 적이 딱 한 번 있었어요. 제가 일, 이, 삼 차도 왜 같은 계열 병원을 다녔잖아요. 다른 동네. 근데 거기서도 그렇고 항상 채취한 다음날 네 시면 수정란 개수가 떴는데 딱 한 번 채취 다음날 수정란 개수가 안 뜬 적이 있어요. 그때가 어떤 때였냐면 수정 실패했을 때 수정란 개수가 다음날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음날 돼서 네 시에 업데이트가 될 수가 있다, 기다려봐라 했는데 첫날 안 뜬 적이 처음이었는데 여지없이 수정 실패였어요. 근데 어제도 딱 네 시가 돼서 들어갔는데 그 전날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요즘 이상하게 뭐 때문에 그런지 잠을 잘 못 자요. 그래서 날이 더워서 그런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는데 수정란 개수가 안 뜬 걸 보고 아, 이번에도 수정 실패인가 보다 하고 사실 좀 어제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이제는 고차수가 되다 보니까 이게 속상하거나 막 슬프거나 그런 감정이 아니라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아, 이제 될 때도 됐는데 이렇게 돈을 많이 썼는데 지금 몇 천만 원을 썼는데 진짜 뭐 조그만 차 한 대 값은 쓴 것 같은데 올 이번 해만 해도 한 천만 원 돈을 썼으니까 지금 만 삼 년이 좀 넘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될 때도 한 삼천만 원 썼으면 될 때도 된 것 같은데 그래서 너무 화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왜냐면 시험관 시술을 하면서 어쨌든 시험관에 최선을 다하느라고 일에 집중을 못하면서 매출도 떨어지고 여러 가지 이제 경제적으로 힘든 거예요. 병원비도 많이 들기도 하는데 일을 그만큼 신경을 못 쓰니까, 자영업자다 보니까 그만큼 상황들이 힘드니까 이 경제적 압박감 때문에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아, 안 되는 걸 붙잡고 있는 건가, 이렇게 돈도 못 벌고 막 빚에 쪼들릴 것 같고 막 이런 상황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아침에 저번에 이제 수정 실패 문자가 언제 왔는지를 확인해 봤고 다른 분들 이제 후기 같은 걸 보니까 보통 저 다니는 병원 수정 그 실패 문자가 보통 뭐 아홉 시 반, 열 시 반 사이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식 일정 스케줄 전환 보통 열 시 반 전후로 왔었고, 수정이 실패됐을 땐 아홉 시 반쯤에 수정이 실패되었습니다. 어, 약 중단해 주십시오라는 문자가 와요. 전화로 오는 게 아니라. 근데 오늘은 아홉 시 반에도 문자가 안 왔어요. 그래서 어, 혹시 수정이 된 건가? 근데 열 시 반까지도 배아 이식 일정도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오는 거야. 근데 보통 제가 열 시 반에서 열한 시 사이에 크리논겔을 넣는데 이걸 넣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그 상담 톡으로 문의를 했어요. 이 환자번호 말하고 내가 이런 상황인데 어저께 수정란 개수가 안 떴는데 수정 실패한 건지 아닌지, 혹시 실패한다고 해서 연락이 안 오는 건 아니지 않냐, 혹시 약을 끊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몰라서 연락을 드렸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아무 연락이 없다. 그랬더니 이제 배양팀에 물어보고 담당 업무팀에 물어보고 답을 주신다고 했는데 몇 분 후에 답이 왔더라고요. 지금 배양팀에서 수정란을 관찰 중이어서 어, 일단은 약을 쓰고 기다려 주시라고 했다고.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 약을 넣으려고 하는데 카톡 주고받고 좀 있다가 약을 넣으려고 이제 화장실을 갔는데 손 씻고 딱 그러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병원에서. 그래서 어, 이식 일정 때문에 전화를 드리, 드렸습니다 라고 전화가 왔어요. 아, 네. 그랬더니 아, 내일은 이식을 못할 것 같고요. 이렇게 말하니까 아, 수정이 안 됐나? 그래서 아, 수, 수정이 안 됐나요? 그러니까 수정은 됐대요. 수정은 됐는데 어, 삼 일 배양은 어려울 것 같고 삼 일 배아 이식은 안 될 것 같고 선생님이 사 일 배아 이식 예정이라고 했고 일단은 내일까지 분열 상태를 지켜보고 이식할 수 있으면 사 일 배아 이식을 할 거래요, 금요일날. 그래서 금요일날 이식 일정은 내일 오전 중에 연락을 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내일 연락이 와서 이식을 못할 수도 있나요? 그러니까 그것까지는 자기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내일까지 이제 배양팀에서 지켜보고 이식할 상황이면 금요일날 이식을 할 것이고 아니면 이제 취소가 될 수도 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 그럼 일단은 오늘 저녁까지는 약을 쓰면 되냐? 그러니까 약을 쓰고 내일까지 좀 기다려 주시라. 그래서 내일 오전 중에 이식이 지-, 진행이 될지 이식이 취소될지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좀 고민이 되는 게 그런 거예요. 지금까지 그나마 좀 그래도 건강한 거는 첫날 바로 수정란 개수가 뜨는데 이제 후기를 많이 찾아보니까 둘째 날 추가로 이렇게 수정되는 케이스들은 정말 사람마다 캐가, 케바케인 것 같은데 이제 후기들을 찾아보면 어, 개수 많으신 분들은 일 차적으로 뭐 자연 수정이나 미세침 수정했고 이 차적으로 또 미세침 수정하면서 개수가 추가되거나 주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개수가 많은 사람들은. 근데 저같이 개수가 적은 사람들은 첫날 수정란이 안 뜨면 미성숙 난자여가지고 난자 활성화를 해서 그 다음날 뒤늦게 이제 미세침 수정으로 수정이 되는 경우가 있고, 저번처럼 제, 저처럼 이틀째 수정 실패로 끝나시는 분들도 있고, 그게 너무 케바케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상황이 좋아서 사 일 배아 이식을 하자는 것 같지는 않고 왠지 느낌의 분열 속도가 느려서 어, 내일까지 지켜보고 배아가 분열이 되면 이식을 하고 아니면 폐기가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어제 기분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또 잠을 막 못 자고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또 이게 막 슬픈 게 아니야. 이 감정이 좀 이상해. 화가 나 막 나한테. 그래서 또 아침에 잠깐 인스타 댓글을 보다가 갑자기 공황이 온 거야. 별거 아닌 댓글인데 이제 누군가는 걱정해서 해주는 말인데 이미 나는 다 하고 있거든. 고차 쓰고 이십 차 정도 했으면 모르는 게 없거든 사실은. 뭐 의사는 아니지만 어쨌든 뭐 이렇게 많이 찾아봤기 때문에 보통 사람의 이상을 영양제를 먹고 있고 보통 사람의 이상의 행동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쑥뜸 마사지 뭐 영양제도 막 엄청 많이 먹어요. 이것저것. 그러니까 이게 다 말을 그때그때 안 하고 에스엔에스도 단편적으로 보니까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야. 근데 꾸준히 이렇게 정독 시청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근데 내가 엄청 많이 하는데도 잘 안 돼. 근데 이제 사람들 안타까우니까 이거 해봐라 저거 해봐라 하는데 이미 하고 있는데 내가 뭘 안 해서 그런 것처럼 보이는 거야, 예민할 때는. 그래서 갑자기 댓글을 읽다가 갑자기 공황이 온 거예요. 갑자기 숨이 안 쉬어진 거예요. 그래서 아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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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숨을 계속 심호흡했더니 좀 바로 좋아지더라고요. 옛날에는 공황이 오면 아 심장마비 올까 봐 너무 무서워서 그 자체가 공포고 그게 공황이잖아요. 근데 이제는 어느 정도 마인드 컨트롤 하는 방법을 조금은 터득을 해서 막 심호흡하고 괜찮다 괜찮다 하니까 좀 금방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어제 또 수정 실패가 됐나 싶어서 되게 힘들었구나, 스트레스 받았구나를 좀 느꼈고, 그러니까 스트레스에 되게 취약한 스타일이에요. 제가 되게 긍정적인 사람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겉으로 씩씩한 척 하려다 보니까 속으로 곱는 부분들이 분명 있거든요. 저 같은 스타일들이. 오히려 저 같은 스타일들이 우울증이나 공황이 올 수가 있어요. 왜? 그냥 차라리 다 쏟아붓고 울고 펑펑 막 징징거리는 사람들은 뭐 위로받고 그러면서 위안을 느끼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아 사람들에 대한 기대치에 부응해야 된다는 <laughs> 나도 모르는 그런 이상한 심리 때문에 남편한테서 슬퍼도 슬픈 척을 잘 안 하고 남편 앞에서 운 적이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울고 싶은 적이 많았지만 열 번 울고 두 번 울고 뭐 이런 스타일. 그래서 한시름을 놓긴 했는데 또 내일 돼서 아 분열이 안 됐습니다 이럴 수도 있는 상황이라 지금 마음적으로 되게 불안한, 심리적으로 불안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막 임파선 같은 데가 막 부어있는 것 같은 느낌, 몸도 막 부종도 지금 일 점 몇 킬로 부종이 왔고 얼굴도 많이 부었어요. 지금 소론도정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일단은 빨리, 그러니까 이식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빨리 몸이 회복이 돼야 되니까 지금 일 끝나고 바로 지금 마사지를 좀 받아서 몸을 좀 풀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마사지 샵을 예약을 해놨고 급하게 지금 포장 마무리하고 지금 이 감정들을 그냥 영상에 남기고 싶어서 내일 되면 이 지금 감정들이 또 다르게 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오늘 그냥 아무 장비도 지금 없는데 그냥 사무실에 무선 마이크 하나를 여분으로 뒀거든요. 그 무선 마이크만 장착하고 지금 급하게 그냥 영상 촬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영상이 이식 날 영상으로 올라온다면 제가 무사히 이식을 한 걸 거고, 만약에 영상이 안 <laughs> 올라온다면 이식 실패로 끝난 걸 거예요. 아, 아무튼 뭐 하나가 쉬운 게 없고 나이가 한 살 이렇게 먹었다고 수정이 잘 안 되니까, 예전에는 난포 네 개 보이면 두 개, 세 개는 이제 수정이 돼서 이렇게 수정에 대한 걱정을 안 했는데, 이제는 한 살 더 먹어보니까 수정 실패라는 것도 걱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십 대 중반이 되면 임신이 어렵다는 게 현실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받아들이기는 어려운 마음이지만 이미 받아들였어요, 저는. 그게 현실이고. 근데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나만의 커트라인을 정해놓고 지금 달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지금 이렇게 상황이 작년보다 안 좋아진 걸 보면 내가 내년까지 해보고 안 되면 이제는 내려놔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팔 회가 남았거든요, 지연이. 근데 보통 일 년에 많이 하면 다섯 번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올해가 또 남았잖아요. 팔, 구, 십, 십일, 십이. 그러면 딱 여덟 번 정도 하면 딱 내년까지 할 수 있는 지원금 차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만의 커트라인을 내년까지로 정했다고 해야 되나? 근데 포기하고 싶진 않은데 그때까지 해도 안 되면 하, 그때는 강제 포기해야 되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도 해봐요. 근데 일단은 그건 나중에 생각할 일이고, 내일 당장 이식 일정이 잡힐지 안 잡힐지가 또 문제니까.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laughs> 뵙겠습니다.